도환 학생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먼저 합격 축하드리고요. 그동안 잘 지냈어요?
네.
네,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강남종로학원 대치에서 1년 동안 재수생활을 했던 김도환입니다. 종로학원에서 재수생활을 통해 이번 고려대학교 식품자원경제학과에 합격했습니다.
네, 축하드리고요. 먼저 우리 강남종로학원 대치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?
우선 재수를 고민할 때 주변 지인들이나 선배들이 가장 추천을 해줬던 학원이기도 하고, 또 학원에 방문을 해보니까 학원의 시설이나 시스템 자체가 구체적이고 체계적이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강남종로학원 대치 시스템 중에 가장 좋았던 점은 어떤 거였어요?
우선 선생님들의 수업 퀄리티가 매우 높아서 되게 만족스러웠고, 가장 중요했던 건 한 반당 인원수가 많지 않고 되게 적어서 쌤들이 되게 꼼꼼하게 케어를 해주시고 쌤들과 상담을 원하면 언제든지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던 것 같아요.
재수 생활하면서 정말 열심히 했는데 그 중에서도 좀 힘들었던 시기나 그리고 그 시기를 극복했던 방법은 어떤 거였어요?
가장 힘들었던 시기는 육모하고 구모 그 사이가 좀 힘들었는데, 육모 끝나고 나서 성적이 좋았든 나빴든 그 성적보다 조금이라도 더 향상된 성적을 받아야 된다는 압박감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성적에 대한 압박감보다는 그냥 하루하루 내가 할 일만 꾸준히 해 나가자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성적도 올랐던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후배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?
이 시기쯤에 이제 재수를 시작할 때는 좀 막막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냥 하루하루 꾸준히 해나가다 보면 언젠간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니까 꾸준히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하고요. 다시 한번 합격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